하나, 둘.
안녕하십니까.
중년들이 꾸며가는
중국포차입니다.
오늘은 강원도 고성에 위치한 자작도에 놀러 오게 됐습니다. 저희가 재료를 직접 사고 준비해가지고 맛있게 만든 해물 닭볶음탕과 그리고 강원도 고성의 전통주래요. 발골주. 이걸 가지고 오늘 맛있게 먹으면서 한 잔 즐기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자, 맛있게 드시게 먹겠습니다.
짠. 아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닭볶음탕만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요거는 해물도 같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좀 되게 신선한 것 같아요. 한번 먹어보고 말씀 또 드리겠습니다.
그러니까 닭볶음탕에서 낙지 막 이런 해물향도 나니까.
국물이 엄청 칼칼하네요. 아.
맛있어. 아, 감자는 확실히 뜨거워.
소금탕은 이게 원래 닭이 들어가고 막 하지만은 진짜 양념이 중요해서 국물이 되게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.
이게 곤인가?
네.
내 닭볶음탕에서 고니를 먹을 줄이야.
저희가 왔을 때는 조용했는데 갑자기 이쪽에서 개장을 이제 앞두고 있나 봐요. 그래서 공사를 하고 있어서 조금 다소 시끄럽습니다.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날씨가 좋았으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풍경을 같이 보여드리니까 좋은데 비가 좀 많이 와가지고.
지금 저희가 이 원래 촬영하다는 이 뒤에 보이는 데가 자작도가 지금 다 보이는데 지금 촬영할 때 역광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얼굴이 안 보여요. <laughs>
원래 이 닭볶음탕 먹으러 가면 안 주잖아요. 모래지.
그치.
어우.
근데 피디님이랑 구매할 때 다 구매처에서 서비스로 주신.
쫄깃해. 쫄깃쫄깃한 게 맛있어.
닭볶음탕에서 계속 해물 맛이 나는 게 참 이것도 괜찮네. 좋아.
감자에도 양념이 제대로 배었네. 오.
감자 겁나 뜨거워.
어우, 맛있어. 아. 아.
여기 자작도 안 와보신 분들은 꼭 한번 와보세요. 경치 너무 좋고요. 그 다음에 가족들끼리 조용히 쉬다 가기 정말 조용한 곳입니다.
빨리 마셔야겠구나.
자, 아시죠?
오, 넘쳐!
오, 괜찮아. 빨리, 빨리, 빨리. 자, 넘치면 따르면 되죠. 자, 형님 안전하시죠? 자,
한 잔 드세요.
짠.
어우.
이번 자작도에 놀러 오면서 1박 2일 코스로 놀러 왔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또 이 닭볶음탕 영상도 보여드리지만 또 이렇게 만약에 비가 그렇게 많이 오지 않는다면은 그 바베큐 하는 것도 보여드릴 예정이에요. 그래서 꼭 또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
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매콤한 이 해물 닭볶음탕. 어우, 진짜 지금 땀이 나요. 땀이 날 정도로 이렇게, 오우, 매콤한 맛을 진짜 찾는 게 너무 진짜 좋은데, 저는 개인적으로 매콤한 거 좋아하다 보니까요. 이건 제 사담이고요.
정말 맛있었습니다.
그리고, 네. 그리고 오늘, 어우, 다론주. 네. 다론주는 이게 저도 처음 알게 됐는데요. 고구려 시절에 강원도 고성의 옛 지명이래요. 그래서 이 고성에 대표하는 이 술이다 보니까 저희가 오늘 준비했는데, 맛은 다른 뭐 이렇게 막걸리 먹어봤을 때 약간 톡 쏘는 맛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좀 진하게 막 올라오는 맛이 있는데, 그런 거에 비해서는 되게 좀 순한 듯 하면서도 부드럽게 먹기 때문에 여성분들도 이거 좀 같이 잘 즐겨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참 맛있는 음식으로 먹고 또 오늘 고성의 좋은 술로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